자, 이어서 외환시장을 보겠습니다. 오늘 환율은 하락 출발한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뭐 해외 쪽의 움직임들 많이 반영이 좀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지세븐도 좀 확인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오늘 시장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네, 환율이 이틀 연속 하락 출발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사 원 팔십 전 내린 천팔십육 원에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지세븐 재무장관과 중앙은행 총재들의 시장결정 환율 지지 공동성명 발표로 달러엔이 하락했고 북핵 관련 불확실성이 해소된 데 따른 영향으로 원달러 환율은 하락 압력을 받으며 현재 천팔십 원대 중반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외 시장에서도 원달러 선물 환율은 하락했는데요. 뉴욕 외환시장에서 엔디에프 원달러 선물 환율은 전일 국내 시장 현물환 종가 대비 삼 원 육십오 전 하락했고 달러 인덱스 역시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세븐의 시장결정 환율 지지 공동성명이 과도한 엔화의 평가절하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상승을 지속하던 달러엔이 구십사 엔대에서 구십, 구십삼 엔대 초반으로 급락했습니다. 다만 지세븐이 엔화의 약세를 저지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대처에 나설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지 않아 이러한 달러엔의 하락은 단기적인 흐름에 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신제윤 기획재정부 차관은 전일 북한의 삼 차 핵실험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씨디에스 프리미엄과 역외 엔디에프 환율이 오히려 하락했고 국제금융시장도 북한 핵실험에 따른 영향은 없는 것으로 판단된다며 필요시 시장 안전, 시장 안전, 안정 조치를 신속하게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천팔십 원대로 레벨을 낮춘 후 하방 경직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핵실험에 따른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시장 참가자들이 달러 롱, 롱 포지션에 대한 이익 실현에 나섰고 중국을 비롯한 홍콩, 대만 등의 휴장으로 역외 시장 참가자들의 달러 매수가 둔화된 점 역시 원달러 환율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지세븐 성명에 따른 엔화의 움직임도 주목할 만한데요. 달러엔이, 달러엔의 하락이 이어질 경우 상대적인 원화 강세가 나타날 것으로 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원달러 환율이 하락폭을 확대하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달러화가 전일에 이어 빠르게 레벨을 낮출 경우 저점 인식 달러 매수가 유입될 수 있고 달러엔 하락이 일시적인 움직임에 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삼 차 핵실험에 대한 국제사회의 제재 수위에 따라 북한의 추가 도발 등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는 점도 원달러 환율의 하단을 제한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북핵 관련 불확실성 해소로 비롯된 롱스탑 지속 여부와 달러엔 움직임 등에 주목하며 천팔십 원대 중후반에서 주 거래 레벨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금일 환율의 예상거래 범위는 천팔십사 원에서 천구십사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살펴볼 변수가 상당히 많네요. 그리고 오늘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에 오바마 대통령의 연두교서 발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외환시장의 움직임까지 살펴봤습니다. 우리 시장으로 돌아와 보죠. 양시장 모두 플러스권의 움직임 기록이 되면서 지금 코스피 지수 천구백오십 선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들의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지 특징주들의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김시경 기자 나와주세요.